약간 이 친구는 처음 보는 친구인데 어린 친구네.
준우 떨리겠다.
시원하겠다 했던 조에 준우가 껴있는 거예요.
박준우 씨는 좀 불쌍하다.
높으신 분 두 분이 같이 있으니까.
무관이 형 있고 호정이 형 있고, 와, 나 큰일 났다. 여기는 죽음의 조다. 처음에 호정이 형만 걸렸을 때는 오히려 되니까 마음이 편하네요. 네. 이제 다른 사람이 신경이 안 쓰일 것 같아요.
아, 누가 와도 이미.
아, 그래. 2등만 하자 였는데 저 어떻게 해요?
네? 아, 준우 팀이네.
무관이 형 들어오니까 큰일 났구나. 괴물 둘이 있는데. 와, 이거 진짜 이 악물고 해봐야겠다. 죽음의 조에 들어왔지만 뭐 하나는 베고 나와보자. 기죽지 말고 열심히 해서 나를 보여주고 오자. 어차피 저는 잃을 게 없으니까. <laughs> 너무 멋진 형들 사이에서 이렇게 같이 춤출 수 있는 게 흔한 기회는 아니잖아요. 무조건 최선을 다해야죠.
와, 기대된다.
5, 4, 3, 2, 1, go.
호종아 한번 보여줘.
와, 달라.
와.
동작에 여유가 있어요, 확실히.
와, 나이스.
저도 보여줘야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테크닉 실수했네요.
와씨, 이거 안 되네. 왜 이러지? 진정하자.
몸이 되게
둔해 보이죠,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관이 형 말렸다.
지금 발휘가 안 되고 있습니다.
동요하면 안 되죠.
와우. 와우.
열심히 볼도 뛰고.
테크닉을 너무 쉽게 해요.
아, 너무 잘해.
아, 씨. 와, 어떻게 그렇게 춤을 추시지?
오, 뭐야. 오. 오.
생각보다 준우도 너무 잘하는데?
이 친구도 괜찮은데?
내 거 보여줄 시간이 됐다. 필살기를 꺼내보자.
아이, 뭐야. 야, 박준우 잘하는데?
아, 이거 너무 좋아요.
그렇지.
저는 이 친구가 더 나아. 지금 저도 그렇게 보여요.
Stop. 2, 1. Stop. Stop.